헛, 아.
허!
어? <laughs> 뭐야 저거? 지금 뭐야?
뭐야, 너흰 누구야? 나사? 씨아이에이? 보아하니 나를 꺼내줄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잠깐만, 너희 포스터라는 걸 만드는 지구인이구나. 이름이 뭐지?
우리는 프로파간다라는 디자인 팀이야.
우리는 영화나 드라마 그런 포스터 만드는 사람들이야.
내 이름은 백저라고 해. 팀 이름이 프로파간다? 그게 무슨 뜻이지?
우리는 우리가 만든 포스터로 관객들을 극장에 오게끔 만드는 좋은 뜻으로 쓰고 있어.
음, 내가 본 지구인들 중 너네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나도 너희 팀에 끼워줘.
그럼 몇 가지 질문을 할 테니까 잘 맞추면은 우리 팀에 넣어줄게.
깐깐하네. 그래, 어디 한번 해봐.
우리 나이는 몇 살일까?
삼백 살?
어, 합, 합쳐서 삼백 살 되나? 넌 몇 살인데?
내 나이로 치면 글쎄 지구인들 기준으로 오백 년 정도 됐나?
맞네.
<laughs>
그래, 좀 더 우더른을 공경해봐. 절 좀 해봐라. 옳지, 그래, 옳지.
두 번 했어.
일단 우리 셋이 고민 좀 해보고.
클라이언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
당연하지. 내 주특기가 바로 텔레파시인데.
그 클라이언트 마음 읽을 수 있으면 한번 뽑아볼까?
뭐 그럴까? <laughs>
그래, 일단 들어와 봐. 너 하는 거 봐서.
그래, 나 같은 외계인에게 큰 기회를 줬군. 하지만 나도 너희들을 더 알아봐야겠어. 너희 같은 사람들을 디자이너라고 부르나?
응.
디자이너가 되려면 뭘 어떻게 해야 해?
디자인 감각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
이 일을 한 지는 얼마나 됐어?
둘이서 한 팔 년 정도 하고 동영이가 칠 년 정도 합류해서 합쳐서 십오 년인 것 같아.
네가 막내구나.
막내.
막내.
어?
그럼 형은 누군데? 첫째가 너야?
내가 첫째지.
방금은 막내라며.
아, 뻥이야.
외계인이라고 무시하지 마. 나도 보는 눈은 있으니까.
너 포토샵은 할 줄 알아?
당연하지. 포토샵, 일러스트, 뭐 여러 가지 다 할 줄 알아.
그걸 어떻게 알아?
지구에 있는 동안 심심해서 이것저것 만져봤어. 근데 체험판이라서 얼마 안 남았어. 그러니까 빨리 이 팀에 끼워줘.
미안해, 너는 우리 팀에 들어올 수 없을 것 같아.
아니 왜?
사무실에 자리가 없어.
아, 지금 이 안에 갇혀서 어디 가지도 못하는데 무슨 자리가 필요하다고 그래?
일단 우리 셋이 고민 좀 해보고 나중에 이메일로 연락 줄게. 좀 기다리고 있어.
포스터 그거 그냥 스틸컷에다가 제목만 얹으면 되는 거잖아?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처음부터 다 아이디어를 내서 촬영까지 해서 포스터를 만들기도 해.
그 글귀의 형태나 디자인은 무슨 기준으로 만드는 건데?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시나리오를 읽거나 해서 거기서 이제 큰 컨셉을 뽑아내는 일을 우리가 하고, 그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하고 미팅을 해서 어, 어떤 이미지를 만들 것인지 굉장히 많은 회의를 거치거든. 그리고 나서 합의점이 되면 촬영이 진행되고 거기서부터 이제 디자인이 시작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너희는 영화가 나오기 전에 먼저 영화를 볼 수 있는 거야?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근데 보통은 시나리오를 읽고 영화의 컨셉을 잡아내는 경우가 많지.
너희가 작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우리 포스터 보고 사람들이 영화 보러 오게 만들면 성공한 거지.
의뢰가 들어오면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돼?
하고 싶은 영화 있, 있으면 우리가 먼저 연락해서.
그쪽에서 오케이 하고 바로 받아주나?
처음에는 거절 많이 당했지. 니네가 뭔데? <laughs>
그동안 너희가 작업한 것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야?
이거
어,
어때? 이거 작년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포스터인데 마음에 들지 않니?
색감이 예쁘네.
볼 줄 아네.
그래, 팀원 자격으로 충분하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너희 굉장히 오만방자하구나.
그래서 우리 싫어?
아, 무슨 소리야. 오만방자라는 건 멋있다는 뜻 아니야? 난 외계인이라 그런 거 잘 몰라. 방금 내가 본 저 뒤에 있는 작품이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포스터 맞나?
응.
응, 맞아.
맞아.
혹시 이번 연도 포스터 주인공은 누구야?
이상한 애가 한 명이 나와.
약간 조금 좀 모자라 보이는 애가 나오긴 해.
아, 그런 애를 쓸 거면 차라리 나를 써.
어, 그래도 돼?
당연하지.
출연료 줘야 돼?
그건 추후 협의하도록 하자.
이상하게 생겼으니까 한번 써볼까? <laughs> 우리 부천영화제 맨날 이상한 거 좋아하잖아.
그래, 맞아. 너희 이번 슬로건이 뭐라고 했지?
이상해도 괜찮아?
이상해도 괜찮아라고. 조금 이상하니까 우리 팀에 들어와.
어떤 컨셉인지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어떻게 찍을 건데?
어, 우리가 이만한 얼음 조각을 만들었어. 그 안에 너 잠깐만 들어가 있을래?
뭐? 얼음?
그 얼음이 점점 녹으면서 너가 짠 하고 나타나면 되는 거야. 이상한 애가 짠 나타나면 사람들이 되게 신기하지 않을까?
그 정도면 뭐 한 번쯤 해줄 수 있지. 주인공으로서 포스터의 주제가 뭔지는 알아야지 않겠어?
어, 이 포스터의 주제는 이 작년에도 그랬는데 이상해도 괜찮아요.
이상해도 괜찮아. 계속 밀고 있는 슬로건인가 봐.
음, 작년에 처음으로 했고 올해는 두 번째로. 그래서 부천에서 주로 이상한 영화 많이 틀어주거든. 그래서 포스터도 이상하게 하고 싶어.
이상해도 괜찮아라는 이 주제, 포스터에 어떻게 표현해낼 생각인데?
네가 나오잖아.
너 나오는 자체로 좀 이상할 것 같아.
그럼 더더욱 나를 놓치면 안 되겠는걸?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랑 일한 지는 얼마나 됐어?
육 년 연속으로 하고 있지.
육 년 연속이라 용케도 안 잘렸네.
잘하니까 안 잘리고 하는 거 아닐까?
반대로 부천과 포스터 작업을 계속하는 이유는?
부천영화제에서만 할 수 있는 재밌는 게 따로 있거든.
그게 뭔데?
이상한.
이상한 거. <laughs>
이상하고 신기하고 재밌는 거. 그래서 이 일이 우리한테 잘 맞는 것 같아.
오래 일할 수 있는 다른 비결은?
잘하니까. <laughs>
너희 진짜 건방지다. 그렇다면 그동안 BIFAN에서 만들었던 포스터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가장 마음에 들게 나올 것 같은데 이제?
그래. 두고 보도록 하지. 꽤 많은 이야기를 나눈 것 같은데 나와 이야기하면서 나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었니?
씨엠도 좀 바뀌었어요?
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 그거면 충분하지. 우리 환상적인 팀이 될 수 있을 거야. 손석구 씨, 그리고 이성균 씨, 장미여관.
그만!
<laughs>
최대한 빨리 연락 줘. 촬영 날 보자고. 안녕.
안녕.
음, 그때나 지금이나 잘하고 있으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라고 말하고 싶네요.
되게 힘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앞으로 더 잘 할 수 있고 잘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냥 좋아하는 거 꾸준히 열심히 해. 그 말밖에 없어요.
음, 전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지금 당장 하고 있는 작업이 제일 좋고 그냥 제일 기억에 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를 꼽으라면 어, 부산행이에요. 부산행이 저희 회사 처음으로 천만이 넘었던 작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작업하면서도 좀, 좀 재밌게 즐겁게 작업했던 걸로 기억해서 어, 결과물도 되게 좋았고요.
너무 많아서 꼽기 힘들지만 <laughs> 그냥 주변에서 피드백을 제일 많이 받았던 거는 최악의 하루 포스터요. 그래서 매년 여름만 되면 그 포스터 좋다고 주변에서 얘기 많이 하고,
이상해도 괜찮다는 게 뭘 하고 싶거나 뭘 생각하는 게 있는데 혹시 이상해서 주저한다면은 저도 항상 고민했던 건데 항상 진행했을 때 문제가 없었거든요. 이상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다 괜찮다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제가 어느 날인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몸이. 그러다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그 역에서 그냥 무작정 둘러보다가 체육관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 체육관에서 지금까지 오 년 동안 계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때가 제가 생각했던 제일 이상한 순간이 아닌가 싶은데 그 이상했던 순간 때문에 제가 그 오 년 동안 되게 즐겁게 일하고 그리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은 계기가 아니었나.
뭐 이상하다기보다 제가 뭐 좀 일 벌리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일도 하고 일 년에 한 권씩 제가 좋아하는 책도 내고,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무슨 영화 샵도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일하기 바쁜데 그런 거 왜 그렇게 해? 책 왜 이렇게 만들어? 막 그런 말 하는데, 뭐 남들이 그거 왜 해? 할 때 뭐 걱정이나 그런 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좋으면 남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더라도 내가 좋으면 그게 제일 좋은 거니까.
하, 포스터 촬영 쉽지 않은걸. 다시 생각해보니 디자이너는 아닌 것 같아. 다른 인간들을 더 만나봐야겠어.